안산과 인연을 맺게 된 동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동안 이제 안산에서 어, 해온 일이 있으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안산은 이천이 년도죠.
네.
그러니까 어, 그 해는 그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월드컵 사 강에 들어갔었던 그런 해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이곳에서 안산경찰서장을 그 지낸 바가 있습니다.
예. 네.
그때 에, 월드컵에 정말 우렁찬 함성을 우리 시민 여러분과 더불어서 같이 외쳐졌었던 기억이 납니다. 안산경찰서장으로 당시에는 안산 단원경찰서와 상록경찰서가 구분되지 아니하고 어, 안산경찰서 한 곳만이 경찰서가 어, 있었던 때입니다. 어, 그때 이제 제가 어, 상록경찰서의 에, 부지를 구입하고 임기를 마쳤었죠. 어, 그리고 어, 그 이후에는 이제 신안산대학교에 우리 초저동에 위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신안산대학교에서 어, 수학들을 가르치면서 어, 안산과 계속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네.
어, 따라서 뭐 공직에는 음, 이 후보가 당시에 특별하게 안산에 에, 어떤 무엇을 기여했다라기보다는 제가 마침 이웃에 있는 산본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자주 왕래하면서 지인들과의 교류는 계속 이어져 왔었습니다. 이천이 년도 안산경찰서장을 하면서 나름대로는 안산의 구석구석 골목골목을 나름대로는 잘 지켜왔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번 선거에서 당선이 돼야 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당선이 되면 꼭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다른 후보가 갖지 못하고 있는 공직에 대한 경험이 예, 상당히 많습니다. 경찰에 한 삼십여 년, 또 코레일의 상임감사로서 한 이 년여 근무했었던 남다른 경험이 있습니다. 어, 공직에 있으면서 저는 항상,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국민들을 위해서 나름대로 봉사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근무를 해왔습니다만은, 어, 이제 공직에서 물러나고 보니까 오히려, 어, 국가나 국민으로부터 받은 혜택이 훨씬 더 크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죠. 어, 공직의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어떤 의미에서는, 어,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특한 경험이고, 또 그러한 경험들이 예, 반드시 국민들이나 지역사회 또는 국가의 환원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생각을 노상 해오던 가운데 에, 마침, 에, 기회가 주어졌고, 어, 안산에 애정을 가지고 있는 저로서는 또 현재, 에, 대학에서 안산에 위치한 대학에서, 어, 후학들을 가르치고 있는 입장에서는 안산의 그러한 아쉬움들을 구현하고 싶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꼭 그 당선이 되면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후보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요즘에는 경제가 참 어렵다라고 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경제를 조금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과거를 돌아본다고 한다면은 안산에 거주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우리 안산은 뭐 반월, 시화 국가산업단지를 기반으로 어, 형성된 그런 도시 아니겠습니까? 한때는 어, 대단했었죠. 여러 가지 경제 면에 있어서나 또는 그 역동적인 면에 있어서 타 도시에 비해서 어, 절대 뒤지지 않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에 물론 모든 대한민국 경제가 위기이긴 합니다만은 특히 반월시화 국가산업단지가 그동안 삼십여 년 지나면서 노후화되고 또 많은 공장들이 떠나가거나 또는 어려움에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어, 어떤 그 혁신이랄까요? 그 변화가 없는 그 모습 그대로가 경쟁력을 상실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선은 반월시화 국가산업단지에 대한 구조적 또는 그 문제를 좀 개선하면서 어, 거기에 이제 공장이 다시 들어오고 첨단 산업이 스마트 허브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 공장이 들어오면은 근로자들 일하는 분들이 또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어, 다시 과거의 어떤 풍요로웠던 때를 찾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경제를 우선 좀 살리고 싶다. 어, 그래서 그거는 어, 우리 안산의 경제를 뒷받침하고 있는 반월시화 국가산업단지에 대한 국가 재정 지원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안이 어떨 것일까 좀 고민하고, 두 번째는 저는 잠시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안전에 대한 전문가로서 안전에 대한 상처를 가지고 있는 우리 안산시가 어, 좀 더 안전한 대한민국에서 모범이 되는, 그래서 새롭게 태어나는 그러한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를 새로운 사람 입장에서 또 정치를 처음으로 시작합니다마는 공직의 경험을 살려서 이러한 것들을 구현하고 싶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아, 공, 선거 공보물에 게재한 것을 보면 이제 많은 공약사항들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제일 관심 있는 공약사항을 한 가지 구체적으로 설명한다고 하면, 이게 후보님의 공약사항을 보면 굉장히 포괄적인데 그 중에 제일 강조하고 싶은 공약사항이 있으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어, 딱 하나만 얘기를 하라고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은 그 경제 문제입니다.
아, 시간이 주게 하시지만 상관없어요. 네.
아까 반월시화 단지에 대한 국가 재정 지원을 투입해서 좀 활성화시키는 것이 안산 경제 살리는 첫 번째 걸음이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거기에 덧붙여서 사람이 모이게 하는, 그래 소통이 되게 하는 그러한 어떤 기반 시설이 다시 한번 강조돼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저는 철도공사에서도 근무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모든 후보들이 내세우고 있는 어, 케이티엑스 초지역 정차 문제는 어, 정말 공감을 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제가 철도공사에서 근무했었던 그 경험을 바탕으로 좀 더, 어, 연구에 또는 유치에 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더불어서 뭐 철도에 관한 문제입니다만은 어, 신안산선의 문제, 이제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착공에 들어가는 것은 정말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이러한 신안산선이 에, 일정대로 차질 없이 진행하는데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면은 향후 한 칠 년 정도를 기다려야 한다는 문제인데, 에, 현재 그 우리 경제 실정을 본다고 한다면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다. 그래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접근이 용이하는 어, 전철을 조기 완공하는 것, 뭐 이 문제에 대해서도 어, 노력을 해보고 싶습니다. 어, 안산의 중앙역은 그 우리의 관문이죠. 역시 예, 중앙역에 대한 역사 전체에 대한 새로운, 어, 안산의 명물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뭐 용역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거기에 덧붙여서 좀 더, 어, 안산의 상징이 될 수 있는, 또 안산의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그러한 방향으로 저는 지원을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당장에는 뭐 스크린도어는 안전과도 관련되어 있습니다만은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지 아니한 뭐 초지역이라든가 또 고산역, 중앙역 바로 설치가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도 바로 착수할 계획이고요. 또 하나는, 어, 안전 문제입니다. 안전 문제는 하루 이틀에 그 결정된 문제는 아니고, 어, 구성원들 모두가 참여하는, 그래서 어떤, 어, 안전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고 더불어 사는, 경찰이면 경찰만이 하는, 소방이면 소방인만이 하는 그러한 안전 시스템이 아니라 주민이 참여하고 모든 사회단체가 참여하고 국가기관, 어, 지자체기관이 참여하는 그러한 공동체적 사회안전망을 구성하는 것이 필요하다. 뭐 이 얘기는 우리가 작금에 많은 것을 봅니다. 어, 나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가장 가까운 이웃일 수 있습니다. 뭐 여기서 출발한다고 한다면은 모든 어, 관련되는 기관이나 우리 각자의 인식 속에서 공동체적 어떤 인식을 회복하는 게 가장 필요하고, 그런 것들을 제도화하고 법제화하는 것이야말로, 어, 대단히 중요한 게 아닌가, 그런 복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안산에서는 이제 세월호를 빼놓을 수 없다고 봅니다. 이 세월호와 관련해서 국회에 들어가시면 어떤 일부터 좀 하고 싶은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시죠.
어, 오늘날 그 안산을 생각하게 되면 세월호의 아픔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네네.
어, 어떻게든지 미완호 상태로 남아있는 이러한 세월호에 대한 어, 완결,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어, 가장 급선무적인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기본적으로 이러한 아픔들이 조기에 좀 치유가 되면 어, 유가족들은 물론이고요, 또 우리 시민들에게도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우선 당장에 세월호 특별법에 대한 어, 강력한 시행을 위한 어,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필요하다고 한다면은 법 개정의 문제까지도, 법 개정 어, 문제까지도 같이 논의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 이틀 전인가요? 어, 세월호 어, 유가족과 함께 에, 협약서를 후보자들 간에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참여하지 않은 새누리당 의원들도 있었습니다만은 대부분 그 취지에 공감을 하고 세월호 특별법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 또 지원 대책, 뭐 이러한 또 의지를 실현하기 위한 뒷받침되는 각종 관계 법령들을 정비해야 될 필요가 있고, 보다 중요한 것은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실현하기 위한 의지가 반드시 필요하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런 면에서 어, 분위기를 조성해 나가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네. 그럼 이제 안산의 인구가 지금 줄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지역 경기도 어, 활성화되지 않은 부분도 있고 또 안산에 큰 메리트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나름대로 이제 후보님께서 제시하시고 싶은 해결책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을 우리 유권자들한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그 처음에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어, 안산은 삼십 년 전에 대한민국에서 어, 국가계획도시, 최초의 국가계획도시였습니다. 어, 따라서 어, 반월 시야 국가산업단지를 기반으로 하는 어, 안산의 경제력은 무시할 수 없고, 어, 경제의 회생의 출발은 바로 어, 이런 반월 시야 공단의 이 활성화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구가 떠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실은 일할 자리가 없기 때문에 떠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일할 자리, 다시 말하면은 공장이라든가 또 각종 기업들이 떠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이것은 엄밀하게 에, 공장을 운영할, 기업을 운영할 그러한 기반이 훼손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접근로라든가 또는 환경의 문제라든가 또는 어, 규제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바로 어, 활발한 기업 활동을 방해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러한 국가적 노력 이런 것들이 현저하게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장은 떠나간다, 떠나가는 공장 속에서 일하는 분들이 같이 줄어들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그렇다고 한다면은 공장을 살리는 문제는 대단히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세제 혜택의 문제라든가 또는 어, 국가에서 어, 징수하는 그 세금을 바로 어, 산업국가단지에 에, 다시 에, 투입을 해서 어, 지역을 또 단지를 활성화하는 문제라든가, 지금 주차장도 굉장히 이 공장에 들어가는 뭐 이런 도로의 협소 문제라든가 또 주차장의 문제라든가 이런 아주 기본적인 어떤 그 인프라마저도 어, 불비한 상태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부터 하나씩 하나씩 개선해 나간다고 한다면, 그리고 더불어서 어, 어떤 적분로, 전철이라든가 케이티엑스 문제라든가 하는 것들이 이 같이 결합이 된다고 한다면은 어, 조금 사람이 모이고 돈이 모이는 안산시가 되지 않을까. 또 한편으로 보면은 저희 당에서 얘기하고 있는 청년 일자리, 저희들 한 칠십만 개 정도를 축차적으로 어, 내세우고 있습니다만은, 안산 지역에 있는 청년들의 안산에 있는 기업에 에, 그 취업하고 또 취업하는 어, 취업의 기회를 주고 어, 그러한 것들을 받아들이는 회사에 또 기업에 어떤 인센티브를 자체적으로 주는 문제도 신중하게 검토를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clears throat> 어, 사람이 모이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장이 경쟁적으로 입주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는 국가 재정 지원, 또 분위기 조성의 문제, 또 거기에 따라서 사람이 모이게 되면 자연히 돈은 돌게 되어 있다. 그래서 경기가 살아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케이티엑스 초지 정차역을 반드시 성공시키겠다고 하면서 한국철도공사 상임감사위원 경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케이티엑스 초지역 정차와 관련해서는 제일 이 부분을 강조하시면 유리할 거라고 보는데, 이게 선거 전국에서도요. 일반인들은 한국철도공사 상임감사위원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설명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케이티엑스 초지 정차역을 만드는 일과 어떻게 연관성을 에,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유리한 건지 그런 부분도 같이 설명해 주시면, 네, 고맙겠습니다.
음. 예, 좋은 지적이십니다.
네네네.
어, 한국철도공사는 국가가 어, 투자한 공기업입니다.
네.
어, 한국철도공사에는 그 상임감사가 상임이사로서의 별도의 이 업무를 하고 있는데, 소위 이 씨이오가, 그러니까 공사 사장이 하는 모든 사안에 대해서 법적인 또 수익적인 또는 낭비적인 그러한 요소들에 대해서 어, 검토하고 또 사후에 검증을 하는 그러한 직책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케이티엑스 하는, 케이티엑스 소위 코레일에서 하는 모든 크고 작은 사업에 대해서 어, 타당성 여부, 그 다음에 공정성 여부, 어, 이러한 것들을 점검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그런 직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임감사의 역할이 이 철도공사의 업무를 상당히 숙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케이티엑스 초지역 정차 문제는 우선 당장에 케이티엑스의 효용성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중간에 정차역이 많아지면, 어, 일정한 시간에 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데 에, 좀 지장을 초래한다는 그런 논리가 있겠죠. 이러한 것들을 어, 저는 초지역을 정차역을 만들므로 해서 안산뿐만 아니라 뭐 우리 바로 밑에 있는 화성, 어, 소위 안산의 서부권에 대한 철도 이용객도 증가할 것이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철도로를 케이티엑스 정차역을 중심으로 한 또 다른 나름대로의 허브가, 아, 교통의 허브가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어, 그럼으로써 이제, 에, 어떤 초지역 주변에 랜드마크적인 그러한 시설들이 더불어서 생긴다고 한다면 이 또한 안산 경제에 커다란 장기적인 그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선거에서 잃어버린 팔 년을 심판한다 이렇게 이제 강조하고 있고요. 문제는 경제야. 이걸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 있는 경제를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이건 이제 중앙당에서 비례대표용 공고문을 보고 거기서 발췌한 겁니다. 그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시죠.
어, 우선 그 가장 중요한 것은 일자리를 찾아 나서야 될 우리 청년들의 실업률의 문제입니다.
네.
어, 청년 일자리 문제가 구 점, 시, 어, 실업률이 구 점 이 퍼센트다, 구 점 오 퍼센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하튼 통계 관계없이 에, 청년들이 에, 소위 삼 포 세대다, 뭐 사 포 세대다, 또는 포기할 것이 없는 세대다, 이런 그 얘기들을 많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절망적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 우리 청년에게 어떤 희망을 주기 위한 그러한 정책들이 우선적으로 만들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번, 어, 선거를 엄중한, 음, 경제 선거로 보고, 어, 문제는 경제다, 투표가 답이다라는 슬로건을 내세우고 이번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이번에 경제 선거에서 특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어, 요즘 어, 삼 포 세대다, 사 포 세대다 얘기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는, 에, 공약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내용을 보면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그것도 좋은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희망과 비전을 주는 정책이야말로 가장 시급한 국가적 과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청년들에게 축차적으로 칠십만 개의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공약하고 있습니다. 대략 따져보면은 공공부문에서 한 삼십사만 팔천 개, 그 다음에 일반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일반 부문에서 이십오만 개, 그 다음에 근로자의 근로시간을 좀 단축함으로 해서 나오는 십일만 팔천 개, 대략 한 칠십만 개의 일자리를 공약하고 있습니다. 국가에서 어떤 결단을 내려야 될 것이고, 기업에서 어, 어떤 배려, 그 다음에 근로자들의 어떤 양해가 삼자가 어, 합치가 된다고 한다면 이거는 전혀 불가능한 공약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어, 보다 많은 어, 청년들이 일자리에 에, 찾을 수 있고, 일자리를 찾을 수 있고, 어, 나가서 어, 자기의 어떤 직업을 선택해서 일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어, 안정감 있는 어, 그러한 형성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어르신들에게 지급하는 그 노령 기초연금에 대해서도 요즘은 이, 이 이십만 원에 대해서 차등 지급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우리 당 같은 경우는 금년도에 빠르면 어, 일, 그 균등 지급이 아니라, 어, 일괄 지급하는 그러한 방식도, 어, 제시하고 있고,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삼십만 원 상향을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어, 기타 뭐, 어, 직장 여성을 위한 또는 그냥 여성들을 위한 많은 공책, 어, 정책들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우선은, 어, 경제 문제에 대한, 그래서 경제로부터, 어, 먹고 사는 것에서부터 조금 더 자유로운, 어, 거기서부터 행복한 삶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러한 공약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지역 유권자들한테 편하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우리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 저는, 어, 삼십여 년의 공직 생활을 경험으로, 어, 새로운 길로 들어섰습니다. 어, 정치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길을 만들고 보다 행복을 추구하는 데 가장 큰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공직 경험은, 어, 저에게 소중한 것이었고, 이 소중한 경험을, 어, 안산을 위해서, 어, 저는, 어, 애정을 가지고 여기에, 에, 모든 것을 쏟아부으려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어, 어떤 정치가 없었고 또 국회의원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행여, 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한다면, 어, 국회의원이 없고 또 어떤 정치가 없어서일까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당리 당략 또는 어, 개인의 어떤 이익에만 몰두한 그런 정치의 행태, 국회의원의 행태가 어, 우리에게 어려움을 더 가중시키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자문을 해봅니다. 저는 이제 새롭게 생각, 새롭게 시작을 하기 때문에 새로운 방법으로 또 새로운 문제 해결의 접근 방법을 제시함으로써 어, 때묻지 않는 또 어, 어떤 신선한 생각으로 어, 여러 문제를 접근하고 해결할 수 있으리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어, 다른 후보들께서는 공직 경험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소중한 공직 경험을 바탕으로 정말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이러한 모든 것들을 그동안 가지고 있는 경험을 여기에 열정적으로 쏟아보겠습니다. 어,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기호 이 번 손창완 후보입니다. 제 경험이, 제 열정이 바로 안산에 애정을 가지고 쏟을 수 있도록 기호 이 번 손창완 후보를 열렬히 응원해 주십시오. 어, 저는 어, 안산을 정치적 고향으로 삼아 이곳에서 그동안 어, 갈고 닦은, 그동안 경험한 모든 것들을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어, 쏟아부을 것입니다. 기호 이 번 손창완 후보 열렬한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